리허설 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게 그래서 늘 연습을 시키는데도 이렇게 에러가 납니다. 죄송합니다. 네, 우선 저희 고려대학을 방문해 주신 박성규 총신대 총장님, 또 우리 김종로 교수님, 양창석 네, 통일부 전 실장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좌석이 한 백오십 석 정도 들어오고요. 이 건물은 이제 이건희 회장님께서 과거에 이제 이렇게 지어주셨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사립대학은 등록금 받아갖고는 이 어마어마한 건물을 절대 지을 수가 없고요. 개교 백 주년 시절에 이제 삼성그룹에서 한 칠백억 정도 어, 들어간 걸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오늘 백 주년 기념관에 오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희가 총신대에 가서 해야 되는데 오늘 분주한 일정인데 우리 총장님께서 또 이렇게 학교를 방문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저희 대학은 이제 천구백오십칠 년에 아세아 문제연구소, 여러분 아이언이라고 많이 들어봤죠. 우리나라 최초의 이제 분단 한반도 문제에 특화하는 연구소를 만들었습니다. 오십칠 년도에 뭐 국민소득을 찾아보니까 하여튼 백 불이 안 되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뭐 연구비가 없어가지고 뭐 연구소를 만들었지만, 음, 도저히 뭐 연구를 전개할 그런 이제 상황이 아니어서 미국의 에, 포드 재단을 학교에서, 어, 이렇게 연결을 해서 당시 육십삼 년도, 육십사 년도에 음, 미화 한 이십만 달러를 이제 받아가지고, 어, 아연저 건물도 저쪽에 짓고 또 북한 연구 총서라는 시리즈를 에, 국내에서 이제 처음으로 지었습니다. 근데 연구소 설립이 이제 한 뭐 칠십 년에 이르다 보니까, 어, 중국 연구, 뭐 일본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상대적으로 분단 연구가 소홀히 돼서 이천이십일 년 네, 십일월 삼십 날 통일융합연구원을 이제 총장님의 지시로 만들었고요. 제가 이제 초대 원장을 맡아서 이 년, 지금 만 이 년을 맡고 있습니다. 네, 그 융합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Convergence라고. 네, 뭐 정치 군사 주체사상 핵 문제를 하는 연구소는 뭐 많이 있습니다. 뭐 국방부 소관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조금 음, 다학제적이고 어, 학문 융합적인 연구소를 간다 그래서 네, 보건의료 분야, 또 그 다음에 과학기술 분야, 아, 또, 어, 인문사회 분야 등 한 네 개 분야를 중점적으로 해왔고요. 저희 또 의과대학의 통일보건의료 석사과정이 개설돼서 또 열심히 하시는 이제 의과대학 교수님들까지 연합을 해서 융합연구를 좀, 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소 이제, 에, 사업 중에 에, 올해 일월에 이제 통일부의 통일교육 선도대학 사업에 이제 선정이 돼서 이제 사 년 동안 뭐 학생들이 요즘 사실은 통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네. 분단 극복이 돈이 많이 드는 걸로 해서 우리 젊은 친구들의 어떻게 하면 통일에 대한 관심을 제고시킬까, 이제 그런 사업을 전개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올해 한 일 중에 하나가 통일 미래학 개론이라는 과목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박영사에서 최초로 또, 어, 책을 내서 통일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비전을 보여줌으로써 예, 학생들한테 관심을 불러일으켜서 요거를 핵심 교양 과목으로 설정을 했는데 아, 조금 대박이 났습니다. 예, 대박이 났다는 건 일단 수강생이 <laughs> 많이 왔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저는 뭐 첫 시간만 총론만 하고 열세 개 분야, 뭐 의사, 보건의료까지, 과학기술까지 매 시간 이제 그 새로운, 음, 강사분들이, 예, 이제 선생님들이 이렇게 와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네, 학생들도 또 지루하지도 않고 또 선생님들도 자기 분야를 집중적으로 강의를 하니까 뭐 굉장히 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육일 날 부산 동아대학에서 전국의 이제 통일교육 선도대학 그 사업 단장 회의를 하는데 통일교육원에서 그 사례를 좀 발표하라고, 그리고 또 통일부 본부에 가서도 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고, 장차관님들한테 또 책도 한 권씩 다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아, 학생들의 관심을 좀 유도할 수 있는 음, 그런 계기가 되었고요. 우리 총장님이 요청하시면 어, 내년도 일 학기에 <laughs> 저희가 또 총신대에도 가서 같이 또 강의도 하고 또 협력하는 방안을 하시고, 또 내년도에 뭐 또 통일 선도대학 사업을 또 우리 총신대도 신청을 하셔서 선정이 되시면 뭐 사 년 동안 안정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그런 데 대해서 저희가 일 년 먼저 왔으니까 또 노하우도 어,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음, 저희 본교를 찾아주신 우리 박성규 총장님이와 총신대 교수님, 또 양창석 전 통일부 실장님 등 예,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